안녕하세요, 유정훈입니다. 얼마 전 NC소프트의 MMORPG 쓰론 앤 리버티가 2023년 상반기 콘솔로 출시 예정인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자, 금일 또 한 곳의 회사가 콘솔로 MMORPG의 진출을 발표했습니다. 바로 컴투스인데요. 게임 개발사인 게임테일즈가 준비 중인 MMORPG 프로젝트 TS의 글로벌 서비스를 위한 퍼블리싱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프로젝트 TS는 최신 언리얼 5 엔진을 적용해서 최고 수준의 그래픽 퀄리티를 갖추고 있으며, 특히 리니지2 일러스트레이터로 유명한 정준호 대표가 AD로 참여해서 독창적이고 감각적인 디자인과 캐릭터 artwork가 기대되는 작품이라고 하는데요. 또한 모바일을 기반으로 PC, 콘솔 등 멀티 플랫폼을 지원하는 정통 MMORPG 장르로 캐릭터의 성장 및 육성의 재미와 필드 모험, 각종 던전 및 레이드 전투, 공성전 등의 방대한 컨텐츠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해당 영상은 4개월 전에 공개된 프로젝트 TS의 영상인데요. 사실 영상만 보면 뭐가 새로운 게임인지 모르겠는데, 암튼 한국 많은 회사들의 콘솔로의 MMORPG 진출이 속속들이 진출되고 있다는 사실 전해드립니다.